20분 계산해서
자, 명제 봅시다. 명제는 중학교 2학년 책에 잠깐 나왔다가 없어진 거지. 자, 명제에서는 명제를 이용해서 그 뒤로 증명해주고 이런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봐줘야 되는 거지. 증명의 방법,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니네들이 공부를 할 거야, 지금서부터. 그럼 명제에서는 첫 번째, 명제가 되는 문장과 명제가 되지 않는 문장이 있죠. 명제가 되는 것은 무엇을? 참과 누가?
거짓이 확연하게
거짓이 구분되는 문장을 우리는 명제라고 얘기를 해줘. 됐지? 어떤 때는 참이 됐다, 어떤 때 거짓이 됐다. 이러면 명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참인지 거짓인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없는 거, 기준이 없는 것들은 명제가 안 된다. 됐죠? 얘네들이 열심히 봐왔을 거야, 아마 그런 것들은. 자, 그래서 수학적으로 참 거짓이 구분이 되는 문장이라고 그랬는데 명제가 안 되는 것만 제외시켜보자. 명제 아닌 거, 수학적 문장, 뭐 예를 들어 누군 잘생겼다 이런 거 말고, 그건 당연히 명제가 안 되는 것이고, 그런 거 가지고서 씨름하지 말고 명제가 아닌 거 수학적으로. 방정식이죠. 왜 방정식은 명제가 안 될까?
구분이 안 되니까.
X, Y 값에 따라서 변화.
X값에, 그렇죠. X값에 따라서 어떤 때는 참이 되고 어떤 때는 무엇이 돼? 거짓이 되니까 방정식은 명제가 안 돼요. 그 다음에 누구? 부등식도 명제가 안 되겠죠. 그 다음 명제가 되는 것이 있어.
항등식.
그렇지? 명제되는 것은 무슨 식?
오,
항등식. 아니면은 뭐가 나오는 거? 해가 없다.
하나. 아,
해가 없다가 나왔어. 그럼 명제가 돼, 안 돼? 명제가 되죠. 왜? 해가 없는 것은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명제가 구분이 되는 것을 우리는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참 거짓은 구분해낼 수 있겠지?
<clears throat> 근데요. <laughs> 왜?
왜?
어디가 수도가 서울이라고 여기 문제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바뀔 수도 있잖아요.
뭐가?
수도가.
수도가? 현재.
아니, 그러니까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없지나.
아니, 그렇잖아. 바뀔 수 있는 거는 하면 안 된다면서요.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을 할 수 없는 거. 어떤 땐 참이 되고 어떤 땐 거짓이 되는 거. 현재의 수도가 서울이라는 건 확실한 거잖아.
현재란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그러니까 문장 안에서?
네.
어?
네.
그럼 뭐 현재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다 그러면 맞잖아, 그거는.
그래요?
설마 대한민국이 조선시대까지 포함하고 있지는 않지. 고려시대 얘기하는 거니 너 지금?
조선시대까지 해서 서울인데.
한양이야.
고려시대 얘기하는 거, 고려시대 얘기하는.
한양에서.
이제 시비 거는 거지, 이제부터는. 그지? 명제가 아니냐 해가지고서 시비를 거는 것들이죠. 이걸 갖다 우리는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지? 됐냐? 참인 명제, 거짓인 명제 찾아내는 것들, 그것들은 니네들이 좀 봐주는 거로 하고. 자, 그럼 거기 나와 있는 거 1번, 2번 빨랑 답네.
명제 이렇게 봐주고, 그 다음 명제에서 명제의 부정을 봐줘야 돼. 부정. 첫 번째 명제란 하고 물어보는 거, 두 번째 부정을 봐줄 거예요. 명제의 부정이라는 것은 뭘 부정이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써줍니다. 읽을 때 not p라고 읽어요. 또는 p의 무엇이라고? P의 부정이라고 읽습니다. 됐지? 자, 이걸 갖다가 우리는 부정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부정에서 몇 가지 좀 봐줘야 될 것이 있어. 자, 명제 P가 누구냐면 A가 B보다 크다가 명제 P야. 그럼 not P는 뭐가 되는 거니? <clears throat> A는 B보다 어떻다?
B가 A 작거나.
작거나 같다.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가 아니다.
그럼 이게 역이에요?
아니야. 부정.
역이랑 다른 거.
다른 거죠. 됐지? 자, 크다의 반대말, 수학적으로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가 아니라 크지 않다. 됐죠? 부정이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나와 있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not P를 하면 얘는 누가 되는 거니?
A는 B보다
A는 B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 됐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모든을 부정하면 누가 된다?
없다?
어떤이 되는 거야. 어떤. 즉 some을 부정을 하면 누가 된다고? Some 이거 맞냐? 어?
Any, any,
어?
맞아요, 맞아요.
얼,
어.
any 아니야?
아이고, all이지. 모든이 뭐가 되는 거니? All이 되는 거지?
얼.
아,
어. 그래서 물어본 거야.
아,
됐어요? All을 부정하면 뭐가 되더라?
스펠링 어려웠어요.
Some이 되더라. SOM이 맞지? 그 다음에 모든을 부정하면 어떤이 된다라는 것이고. 됐어요? 그 다음 몇 가지 더 있는데? 잊어먹었어. And. And를 부정하면 뭐가 되고?
그리고
그리고를 부정하면
But
또는
또는이 된다.
왜요? 아, 그렇구나.
헷갈려요. 이거 외워야 돼요?
됐지?
네.
또는을 부정하면 뭐가 되고?
아니.
그리고가 된다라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A와 B가, AB는 0이다. AB는 0이다. 이걸 갖다가 부정하면 뭐가 되겠어? 그러면은 AB는 0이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다라는 얘기지. 이렇게 숨어있는 and와 or를 찾아내야 돼. 부정하면 뭐가 되는 거니?
A는 0.
A는 0이 아니고 그리고 B도 뭐가 아니다? 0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는 B는 C라고 주어졌다. 이거 부정하면 그럼 어떻게 되겠니? 이거는 무슨 말이야? A와 B와 같고 and B하고 누구도 같은 거야. C도 같고 and C와 A도 같은 거죠.
A요.
부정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A는 B와 같지 않고 or?
같지 않고 또는 그렇죠. B는 C와 같지 않고 또는 C는 A와 어떻다?
아, 이거 저거.
아니 이거 못해 발음을.
같지 않다.
쌤, 있잖아요.
됐지?
저기 A, B는 0이라 주어졌잖아요. 근데 그걸 부정시켰을 때요. 그렇게 풀어서 써주는 거 말고 A, B로 묶어서 부정한다면 어때요?
그렇게 써줘도 돼. A, B는 0이 아니다.
AB는 0이 아니야.
음,
그냥 그렇게 써.
그렇게 써도 되는데 정확한 답을 요구하는 것은 저거를 얘기해. 저걸 물어보는 거야. 부정에서는.
이 그것도 그냥 A는 B는 C는 같잖아요.
됐지? 아니야, 그렇게 쓰면 안 돼, 그거는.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되는 거야. 왜? 중간, 그거는 and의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지? 중간에 다 무엇으로, or로 다 풀어줘야 되는 거야, 그거는. 됐죠? 부정해 줄 때, 두 번째 명제에서 봐줄 때는 부정은 이런 것이라는 것이고, 세 번째, 조건 명제 봅시다. 조건 명제라는 것은 명제에 누가 존재하는 거냐면은 가정과 누가 존재하는 거야?
결론.
결론이 존재하는 명제를 조건 명제라고 합니다. P이면 Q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이때 P는 누가 되는 거고, 이거 뭐? P이면 Q가 되는 거죠. 이때 P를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우리는 가정이라고 얘기하고 Q를 무엇이라고 얘기한다? 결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됐죠? 자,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가 자연수이면 A가 A 또는 B가 자연수이다. 맞아요?
아니요?
거짓이죠?
아니요.
A 더하기 B가 자연수가 0.2 더하기 0.8을 할 수도 있지? 자, 이렇게 나왔어. 뭐 참인지 거짓인지 물어보는 거 아니니까. 자, 이렇게 나왔다. 자, 이걸 이때는 가정이 그럼 누가 되는 거니?
A 플러스 B는 자연수.
A 더하기 B가 자연수 이다 라고 문장을 종결시켜 줘야 됩니다. 그 다음 결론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A 또는 B가
A 또는 B.
A 또는 B가 자연수이다.
자연수이다.
자, 뭔지는 알겠죠? 자, 이렇게 가정과 결론으로 나누어지는 명제를 우리는 조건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그럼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구분될 수 있어야 돼. 자, 참이라는 것은 그럼 어떨 때가 참이 되는 거니? 이거는 항상 뭐가 나와야 돼? 참이 나와야 돼. 단 하나만 무엇이어도, 단 하나만 거짓이어도 이거는 뭐가 되는 거니? 이거는 거짓 명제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됐어요? 단 하나만 거짓 나와도 거짓 명제가 되는 거야.
그럼 이 앞에 거에서 A와 B가 자연수이다면 거짓인 거예요?
뭐가?
A 플러스 B가 자연수이면
A와 B가 자연수다?
그것도 거짓이지.
거짓이죠.
단 하나만이라도 거짓 조건이 있으면. 좀 전에 설명했잖아. 그래서 0.2하고 누구?
근데 그건 뭐라고 생각해야 돼요?
0.8. <coughs> 그냥 거짓이야. 아, 거짓이 되는 이유를 들어라 그러면은 그럼
아니, 이걸 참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써야 돼요? 그런 거는.
앞에 A 플러스 B를 바꿔야지. 자연수로 바꿔야지. 그걸 네가 바꿨어.
참이 되는 거, 그 네가 하나 만들어 봐라. 이게 참이 되는 게 뭐가 나올지 내가 어떻게 알아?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됐지? 자, 이런 걸 보고서 단 하나만 거짓이어도 뭐가 된다라는 거, 거짓이 된다라는 거. 됐죠? 자, 이걸 가지고서 지금서부터 조건 명제를 가지고서 참과 거짓을 갖다가 논해 줄 거예요. 그건 좀 이따 보는 거로 하고 앞에서 부정한 거하고 참인 거 찾아낸 거 두 가지만 좀 봅시다. 자, <coughs> 6번 하고요. <coughs> 13번 하고요. 두 개 시작.
20번도요.
20분이요?
자, 세 번째 나왔던 조건 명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봅시다. 자, 조건 명제에서 P면 Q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가정과 결론이 된다라고 그랬지? 자, 이러한 조건 명제가 나왔을 때 이 조건 명제가 참이라고 했을 때는 기호로다가 짝대기 두 개인 화살표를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오,
짝대기 하나가 짝대기 몇 개로 바뀌었냐? 두 개로 바뀌었죠.
두 개.
이렇게 표현해 줘. 자, 참이냐 거짓이냐를 갖다가 그럼 조건 명제에서 찾아줄 때는 몇 가지 풀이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누구를 이용해서 풀어주냐면 진리집합을 이용해서 풀어줍니다. 진리집합이라는 건 명제 P를 갖다가 무엇으로? 집합으로 표현해 주는 거야. 명제 Q를 갖다가 결론이죠. 이걸 집합으로 표현해 주는 거야. <clears throat> 됐지? 그랬을 때 가정에 있는 집합이 결론에 있는 집합에 싹 포함됐다. 즉 가정에 있는 어떠한 원소를 잡아다가 결론에다 집어넣어봐도 항상 뭐 한다는 얘기니? 성립한다는 얘기지. 됐지? 이랬을 때 우리는 P면 Q이다가 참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지? 이런 식으로 해서 찾아내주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조금 전에 봤지만은 무슨 관계로? 포함 관계로 잡아내주는 거야. 즉 P, 집합으로 표현하지 않고서도 앞에 있는 원소들을 하나씩 끄집어내 가지고서 어디다가 집어넣어 보면은, 뒤에다가 집어넣어 보면은 뭐가 되는 거야? 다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할 수 있죠. 꼭 집합으로 표현 안 해도. 근데 진리집합으로 표현하면 좀 쉬워진다 이 얘기지.
재밌어.
재밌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x제곱 이퀄 1이면 x는 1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거지.
왜?
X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어.
모르잖아요.
그렇죠. 1하고 마이너스 1이지. 집합으로 나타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얘는 1이 되는 거지. 됐죠?
아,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포함돼 안 돼? 안 되죠. 이것은 그래서 거짓이 되는 거죠. 됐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어. x가 1이 아니면 x제곱은 1이 아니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에요.
참이야 거짓이야? <clears throat> X가 1이 아니다 그랬어. x가 1이 아니다라는 얘기는 집합으로 따지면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아, 거짓이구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누구를 빼준 거야? 1 하나를 빼준 거지. 여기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누구를 빼주는 거야? 1하고 마이너스 1을 빼주는 거죠. 얘가 이렇게 포함돼 안 돼?
안 돼.
안 되죠. 이렇게 포함되지 오히려. 됐지? 그래서 얘도 거짓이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나왔어. x제곱이 뭐가 아니면 1이 아니면 x는 1이 아니다. X제곱이 1이 아니란 얘기는 무슨 얘기야? x는 1하고 마이너스 1이 아닌 모든 수란 얘기지.
1하고
즉 R에서 누구를 빼주는 거야? 이건 1하고 마이너스 1을 빼주는 거지. 여기는 R에서 누구를 빼주는 거야? 1을 빼주는 거죠. 누가 더 커? 이거는 결론이 더 크죠. 그렇지? 이때는 그럼 뭐가 되는 거니? 참이 되는 거죠. 됐지? 이렇게 진리집합을 이용해서 참 거짓을 논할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럼 진리집합을 이용해서 니네가 참 거짓을 한번 찾아봐라. 거기 나와 있는 거. <clears throat> 몇 번으로 볼까? 22번.
22번. <clears throat> 그래 22번 하나만 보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조건 명제에서 써주는 것 중에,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진리집합으로 표현해 주는 것 중에서 앞에서 배웠던 부정과 같이 결합돼서 not P라고 주어졌다. 그럼 이건 집합으로 나타내면 뭐가 되겠니? P의 무슨 집합? 여집합이 되겠지. 됐죠? P가 아니다지 이거는. 그러니까 P의 무슨 집합이 되겠어? 여집합으로 표현해 주는 거야. 그럼 not Q라고 주어졌을 때는 무엇이라고? Q의 무슨 집합? 여집합이 되는 거죠. 자, 이것들을 이용해 가지고서 앞에서 나온 것들 몇 가지를 예를 들어서 보면은, 자, 첫 번째 얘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학교 가서 시험 보면 제일 많이 나온 게 24번과 같은 형태야. 자, 두 조건 이것은 P이면 Q에다가 참이 된다. P이면 Q에다가 참이 된다는 얘기는 P가 어느 집합에, Q 집합에 쏙 들어간다는 얘기지. PQ를 그럼 무엇으로? 집합으로 나타내줘 봐라 이 얘기지. 자, 부등식 나왔으니까 당연지사 절대값, 아니 당연지사 수직선 위에 표현하겠지. X-a는 2와 어디 사이가 되겠어? 마이너스 2 사이. X는 그럼 여긴 a 플러스 2하고 여긴 <clears throat> a-2가 되겠죠. 그 다음 Q집합은 이렇게 주어졌어. 자, 그럼 P가 Q에 포함되어야 돼. 그럼 얘는 마이너스 3서부터 어디까지가 되겠니? 5 사이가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럼 P가 이 안에 들어가줘야 되는 거지. 즉 a-2는 마이너스 3보다는 어때야 돼?
크다.
크다? 같아도 된다.
아,
여기서부터 얘도 구멍이 뚫려 있지? 거기서부터 올라가도 되는 거야. 그 다음 a 플러스 2는 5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작거나 같아져야 되겠지. 그럼 a는 누구보다 여긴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고 a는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러므로 a는 뭐가 되는 거니? 마이너스 1과 어디 사이가 되는 거야? 3. 뭐 정수의 합을 구하여라, 뭐를 구하여라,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런 건 다 니네들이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럼. 됐죠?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유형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P와 not P와 P를 이용해서 진리집합으로 나타내서 풀어라 하는 것들이 29번과 같은 형태야. 네 조건을 갖다 진리집합으로 나타냈을 때 이렇게 되더라 했어. 그럼 집합을 먼저 다 풀어야 되겠네. 자, 첫 번째 거서부터 R의 여집합에 마이너스 차집합 P가 공집합이다. 얘는 뭐가 되는 거니? <clears throat> 교집, 어이구, R의 여집합.
아래요.
미안해. 교집합 P의 여집합이 무슨 집합이야? 공집합이죠. 그럼 R과 누구의? P의 합집합의 드모르간 법칙이지. 공집합이란 얘기지. 자, 그럼 전체 집합을 누가? R하고 P가 다 차지한다는 얘기지. 됐어요? 즉 다른 말로 해서 P 합집합 R은 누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전체 집합이 된다는 얘기지.
아,
됐어요? 여기서 이거 찾아낼 줄 아냐 모르냐 물어보는 거고. 두 번째 R하고 S의 집합은 누구라고 그랬어? R하고 S의 합집합은 S가 됐으니까 결과적으로 R은 누구에 들어가? S에 포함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항상 참이면 R이면 얘가 들어갔으니까 R이면 누구는 S는 그럼 항상 참이겠네. R이면 S가 있어?
있을 리가 없네. 그죠? 있을 리가 없고. 그 다음 두 번째 나와 있는 건 여기서부터 보자. 아, 세 번째 나와 있는 거네. 여기는 뭐라고 그랬어? Q의 교집합, P의 여집합이 누구라고 그랬니? 즉 Q에서 누구를 뺐더니 P를 뺐더니 Q가 나왔다는 얘기지. 그럼 PQ는 서로 뭐란 얘기야?
맞나?
Q와 P는 서로 소란 얘기지. <coughs> 됐죠?
네.
됐어요? 그럼 어떻게 들어가 줘야 되는 거야, 이거는? 자, 이런 관계로 들어갔어. 자, 그럼 Q이면 P가 성립하냐 물어봤어.
안 돼.
Q이면 P가, Q가 1번서부터 보자. Q이면 P가 성립한다는 얘기는 Q가 P에 포함된다? 아니죠. 왜? 서로소야, 이거는. Q와 누구의 P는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거는. 됐지? 아, 이건 존재하지 않아. 내지는 P가 공집합이든지. 그 다음에 not Q이면 S이다. 이건 맞아, 그러면은? Not Q이면 S이다. 집합의 포함관계를 니네들이 그림으로 나타내가지고서 표현해 줘 봐야 되는 거야, 이건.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니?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을 때, 전체 집합이 있을 때 전체 집합은 누구하고 누구로? R과 P로 뭐 했단 얘기야?
나눠.
나눠 가졌다는 얘기지. P와 Q는 서로 소니까 Q는 어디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럼 여기 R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지. 그 다음 R은 누구에 포함되어 있어? S에 포함되어 있죠. 그럼 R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다 먹어 있어야 되는 거지. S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지.
P도 먹어요?
P도 가질 수도 있는 거지. 어떻게 아닐 수도 있는 거지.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이거는 모르죠, 나도.
아,
교집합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없다란 말이 없잖아, 현재로서는.
네.
됐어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것은 누구야, 이거는? R하고 Q의 관계 나오는 거지. 됐지? R하고 Q의 관계는 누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Q이면 누가 성립하겠어? Q이면 누가? Q이면 R이 성립하잖아. 됐죠? Q이면 R이 성립해. 왜? Q가 R 안에 들어있잖아, 지금. 동시에 Q이면 누구도 성립해? S도 성립하겠지. Q이면 S 없네. Q이면 S 없네. 그죠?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는 거야. Not Q이면 S이다. 맞아요?
아니요.
Not Q에 not Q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2번서부터 보자. 이런 관계가 있으면 2번서부터 보자. Not Q이면 S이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Q의 여집합은 S에 포함되냐 하고 물어보는 거지. Q의 여집합이 S에 포함되진 않지.
아니요.
나머지 부분, 바깥 부분이 있죠? 그래서 안 되는 것이고. 3번은 그러면은 Q이면 S의 여집합에 포함된다. S의 여집합에 Q가 포함돼? 말도 안 되잖아. 그 다음 4번은
맞아요.
뭐야? S의 여집합은 누구의?
Q예요.
Q의 여집합에 포함되냐 물어봤지? 뭐 잘 모르니까 여집합을 없애버리면 Q가 누구에 포함되냐? S에 포함되냐 물어보는 거죠. Q가 S에 포함돼? 맞죠, 이거는. 됐지?
아싸, 양쪽에서 여집합 없으면 저렇게 돼요?
집합에서.
웃긴 거 아니에요?
A가 B의 부분집합, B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면 이거하고 똑같은 건 뭐라고 그랬어? A하고 B에서 바뀐다라고 그랬죠? 부분집합 할 때 했지? 뭘 풀어왔는지 모르겠네. 4번, 5번 S이면 Q이다. 말도 안 되죠, 저거는. Q이면 오히려 S이다가 성립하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집합으로 표현해가지고서 니네들한테 나타내 줄 수 있다, 이 얘기예요. 만만치 않지? 어? 이거 학교 시험 문제였어, 이 문제가. 자, 그렇게 돼가지고서 집합의 진리 집합에서 그것들을 찾아내는 것들이 있다. 33번 하고요. 그 다음에 25번 하고요. 두 문제 풀어봅니다. <clears throat> 두 조건 이거에 대해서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구해봅시다. P이면 Q이다니까 P가 Q에 포함되면 되는 거지.
네.
자, 하나는 뭐가 나왔어? Q가 1-2분의 A가 주어졌고 하나는 4가 주어졌어. 자, 그럼 이렇게 두 개가 포함되어 있고, 그럼 P가 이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여기가 0이 있고 여기 뭐가 있는 거야? A가 있는 거지?
네.
자, 요거에서 나오는 건 1-2분의 A가 0보다 어떠면 돼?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같아도 되지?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니까 왜 건드려 이놈 새끼야. A는 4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자, 요거 풀어주면은 뭐가 되는 거니? 1, 여기는 2분의 A가 되는 거지. A는 그럼 얼마보다? 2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그럼 A는 2보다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연수 X는 3개가 나오겠지. 너는 등호를 다 빼먹은 거지 지금.
네.
양쪽 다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개가 겹쳐져도 상관이 없어. 포함관계에서는. 됐죠? 개수 모시는 거 이렇게 자랑하지 말고 귓속말로 해도 다 들리거든.
뭐라고 했어요?
어?
제가 못 들었잖아요. <laughs> 뭐라고 했어요?
개수 못 쉬었어. 두 개인 줄 알았대.
아. 빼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근데
빼고 하나 더 해야지. 다 포함하면.
양쪽 다 들어가 있죠?
아, 네.
자, 그 다음 나오는 거. 자, 이러한 명제에서 그 다음 나와주는 것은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명제가 두 가지가 더 있어요. P이면 Q이다 해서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꿔놓으면 뭐가 된다? 아이고, 나 Q라는 거 봐. Q이면 왜 이러냐? Q이면 P가 되는 거, 이런 걸 보고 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것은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꾸면서 부정을 해버립니다. 됐니? 이런 걸 갖다가 우린 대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역은 금방 구할 수 있겠지? 저기 나오는 대우가 문제인데, 자, P이면 Q이다가 만약 참이라고 놔보자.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not Q이면 not P는 뭐가 되는 거니? Q의 여집합하고 P의 여집합은 누가 더 크니 그럼? P의 여집합이 더 크죠? 자, 원명제가 참이면은 대우도 뭐가 되는 거니 그럼? 이거 대우명제지? 얘도 참이 돼요.
됐지? 자, 이건 좀 이따 보는 거하고. 자, 그럼 대우명제에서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그 다음에 용어 중에 2라는 용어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그냥 알고만 있어요. 2.
안 나와요?
교과 과정에서 빠졌어. 그냥 알고만 있어. 자, 좀 이따 보자. 명제, 역이라는 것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역을 구하라 그러면 A가 0이 아니고 and B가 0이 아니면 A 곱하기 B도 뭐가 아니다? 0이 아니다. 이게 역이 되는 거예요. 됐죠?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어떻게 했어? 바꿨죠? 됐지? 자, 그 다음 대우는 뭐가 대우가 되는 거니? 결론을 갖다 부정해서 앞으로 끄집어내는 거야. A가 0이고 또는 B가 0이면 가정을 부정해서 뒤로 가주는 거죠. A, B가 무엇이 된다? 0이 되는 거죠. 이걸 갖다가 우리는 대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P면 Q이다가 나왔을 때 이거의 2는 뭐가 되느냐? 2는 그럼 각각을 다 부정해버립니다. 가정도 부정, 결론도 부정을 2라고 그래. 그러니까 2는 뭐가 되겠어? 그러면은 AB가 0이면 뭐가 되는 거니? A가 0이고 또는 B가 0이다가 2가 되는 거죠. 됐지? 그러니까 2는 몰라도 되고 역과 대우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나오는 거 풀지 말아요?
<clears throat> 응?
이 나오는 거.
다 풀어.
저걸 노렸구나.
아, 진짜.
자, 그 다음 명제의 역과 이와 대우가 나왔을 때 원명제와 대우와의 관계를 정확하게 봐줘야 돼요. 원명제가 조금 전에 봤지만 원명제가 참이면 이거에 무슨 관계에 있는? 대우 관계에 있는 not Q이면 not P이다도 뭐가 되더라? 참이 된다 이 얘기예요. 자, 조금 전에 집합으로 나타내봤어. P가 Q의 부분 집합이면 Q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은 누가 더 커? 이게 되는 거죠. 됐지? 자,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것은 그럼 얘가 거짓이면 P가 Q가 성립하지 않으면 대우명제도 그럼 어떻게 되겠어? not Q이면 누구도 not P도 성립하지 않겠지. 됐죠? 얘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P가 어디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포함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럼 Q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도 포함관계가 성립하지 않겠죠. 됐니? 자, 이런 관계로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대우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원명제하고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도 뭐가 되더라? 대우도 참이 되더라. 명제가 무엇이면? 거짓이면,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뭐가 된다? 거짓이 된다 이 얘기죠. 그런데 원명제가 참이면, 그거의 역은 어떻게 될까?
거짓일 수도 있고 참일 수도 있고.
원명제가 참이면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그럼 P가 Q에 포함된다는 얘기죠. 역은 뭐가 되는 거니?
Q이면 P이다가 되는 거지. Q하고 P 중에 누가 더 커 그러면? Q가 더 크죠?
네.
이건 참이야 거짓이야 그럼?
거짓.
거짓이 될 수도 있고.
같으면 참.
그렇죠? 이건 어떨 때야? P하고 Q가 어떨 때야? 같을 때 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원명제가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여기 참이냐 거짓이냐 되는 것은 알 수가 없어요. 다만 확실한 거는 원명제와 대우는 어떤 관계에 있다라는 거, 같은 관계에 있다라는 거.
같음.
참이면 참이고 거짓이면 거짓이 된다라는 얘기죠. 됐지? 자, 그럼 그걸 가지고서 무엇도 할 수 있느냐? 증명도 할 수 있어요. 그걸 가지고서. <clears throat> 증명도 할 수 있는데 지금서부터 배우는 증명은 크게 나눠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직접 증명법. 직접 증명하는 거야. 됐니? 그 다음 두 번째, 대우를 이용해서 풀어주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 있어요. 됐지? 이것도 직접 증명법 중에 하나겠지. 그 다음 세 번째 나오는 것은 귀납적 증명이 있어요. 귀납적 증명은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서 배울 겁니다. 아, 니네들은 미리 배우겠구나. 수투의 저 뒤에 가서 수열의 파트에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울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귀류법적 증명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하나, 둘, 지금서부터 세 가지를 배울 겁니다.
나는 안 배워요?
귀납은 좀 전에 얘기했죠? 저 뒤에 수열 가서 배운다고.
아, 네.
했어요? 요거 끝나고 함수 끝나고 수열 가서 배울 거예요.
함수도 해요.
네. 그럼 그 증명은 좀 나중에 좀 보는 거로 하고, 증명은 이렇게 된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프요?
알았지? 됐니? 자, 그럼 여기서 오늘 배워야 될 건 여기까지만 할 거야. 아이, 그래, 여기까지만 하자. 다음 시간에 3단 논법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라고.